섹스 왕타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잡혔다.
아, 본방 겨우 뚫었다 다시 난 나간다.
아, 불안하다.
제이나.
불안해. 무슨 색일까? 아까 걔 아니야. 딴 애야. 일단 죽기는 있을 것 같고.
용이방송봐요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퀵뷰를 구매하시면 됩니다.
얼어라, 부서져라.
동전 영능 유도하자. 어.
열이나 시켜라.
캠이요? 얼굴 못생긴 거요? 그건 어쩔 수 없는걸? 핸드 좋아. 이 다음부터 영능 얼로. 쓰라는 영능 좀 이렇게 눌러주는 게 되게 중요해서. 너무 좋은걸? 한 발만 더 맞추면? 혹시 모르니까 얼려두고? 맞추진 않았지만 이 다음 턴에 바다거인이 나갈 수 있고요.
섹스 왕타요님 열일곱 개. 저는 퀵뷰 살 돈으로 타요한테 별풍 쏠래요. 이외 금지어야.
또 영능 한 번 더 눌러주고요. 바다거인 나가고요.
형제들이여, 집결하라.
아, 왜 그래? 왜 그래? 용 나오면 좋았을 텐데.
얘들아, 달려들어.
나 타요. 그림 그린다. 아, 뽑았! 아, 갓들어 했어.
교양이 없단 말이야.
아, 도화지 찢어졌다.
얼어붙은 땅의 천사들이여, 일어나라.
너도? 나도! 아, 이거 진짜 진화 한번 해야 되는데? 못 잡으면?
마법 또한
못 잡는다! 못 잡는다! 영능? 진화한 다음에 영능을 또 진화.
나는 스컬지의 얼어붙은 심장이다.
교환해 주고요. 누굴 진화시키지? 구코 이세라 이런 거 나왔으면 좋겠는데? 좋은걸? 친구? 자식아! 어? 안일하게 플레이할래? 너도? 나도! 빨리 해 임마. 어?
글쎄요.
<laughs>
도로에 무법자가 나갔습니다.
이건 뭔 개똥 같은 교환이니? 너도!
얼어붙은 땅의 전사들이여, 일어나라.
나도!
내가 말했잖아. 내가 말했잖아.
아,
Job's done.
서리안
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.
티씨 일삼공. 잠깐만. 아, 그래. 십이승 쉽지 않지. 그 정도는 알고 있다고.
구워졌다.
아, 뭔데? 아!
누가 의술수를 찾았지.
아, 난 지금 코스트가 안 돼서 쓰면 안 될 것 같고.
내게 복종하라. 명들이여, 내게 복종하라. 새로운 태양의 영광스러운 빛을 느껴.
아, 이거 먼저 했어야 됐네. 그럼 플랜 바꿨을 텐데.
아쉽군요. 그런데 서수는 안 지켰네. 뭐, 뭐 병신이님 감사합니다. 구독. 일단 살았고요. 와, 나 그거 못할 것 같은데. 그러라고 준 무기가 아닐 텐데. 너도? 나도! 하수인 하나를 빙결이면 였다 해가지고 얘를 빙결시키고 하나 더 만들고. 음, 나이스.
정령들이여, 내게 복종하라.
이 다음 턴에 이거 진화해야지. 범죄계 간물 진화. 근데 이렇게 무너질 체인락 아닐 것 같아. 그치. 치고 십, 삼십. 이거 살면은 애매해진.
역시 내가 옳았어. <laughs>
거울상 아니길 빌며? 오케이, 정리! 너도? 나도.
내 작은 친구를 소개하지.
마찬이.
아, 괜찮은데? 아직 안 졌다, 타요. 타요, 아직 안 진다!
맛 좋은 거미.
무토스토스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오지게 비벼대네. 증발일 수도 있어. 바람이여! 증발일 수도 있으니 얼음 보호막이로군.
아리 같은 놈들!
파리 같은 놈들!
아리 같은 놈들!
아, 이거 진화해서 그런, 아, 그런 맛이 해도 안 됐구나.
죽음의 차가운 품에 안겨라.
안 돼, 임마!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아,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거여서 기쁘질 않다. 근데 너무 당연한 거였어, 이거. 너무 당연한 덱이었어. 죽기 두 장에 리치왕에 오니샤.
천연오렌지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한 판 왜 졌냐고요? 왜 졌지 저거?
축배를 들어라.
아유, 블루캐리 삼백칠십 개.
블루큐님 삼백칠십 개.
아유, 다키스트님 오백 개 감사합니다.
비비야 이게 게임이냐?
아유, 또 별풍선 백이십 개 고맙습니다.
다크니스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그 직업이 그 카드 서치.
이게 게임. 수쟁님 백이십 개.
와, 오졌다, 진짜. 와, 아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번역기님 또 천 개를.
파파하트 번역기님 천 개.
아이고,
아니 잠실 갔다 왔는데 끝내는 게 어이 디귿 쌍시오 더어으.
아이고, 고맙습니다. 네, 지박 속에 저장.
슬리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또 천 개.
파파하트 번역기님 천 개.
아이고, 번역기님.
한 발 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내 지박 속에 저장. 아유, 감사합니다. 와, 오졌다, 오늘 투기장 진짜 님들. 어? 아이고.
머병신이님 백이십 개.
아, 아, 어, 황혼무사 좀 좁아져가지고.
별풍 막차 타자.
잉어! 잉어! 아이고, 오백 개 고맙습니다. 아이고, 오백 개 진짜로 감사합니다. 아, 오늘 투기장 재밌게 보셨나요, 여러분들? 와, 진짜 대박이었다, 오늘 투기장.
섹스 왕타요님 스무 개.
아,
잉 나도 많이 쏟고 싶은데 미안해요 학생이라.
아, 백이십 개도 터졌어요? 아이고, 또 별풍선 백이십 개 또 감사합니다.
승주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, 원래 저거 죽기 하나가 데스윙이었어요, 여러분들.
형 똥꼬 내꺼.
원래 데스윙이었는데 사다리 타가지고 죽기를 했단 말이야. 근데 한 두 장 고르니까 죽기가 또 나오더라고.
머병신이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 난 약속대로 백 승에서 백 개 쏘고 백이십 승에서 구독했다.
백만? 그래, 별로면 바로 이부하고.
꿈일까. 저 달이 슬피 운다. 저 달이 슬피 웃는다. 헝클어진 그대 두 눈처럼 내 시들어진 꿈처럼.